자, 형들 LP 워커 은카 43 강포도전인데요. 지금 시간이 3분 남았어요. 지금 좀 있으면은 고고거든요. 형님들 뭐라 하죠 이걸? 점검. 그래서 빨리 갑니다. 단위부터. 자, 빨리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스누피 형이 지금 계시죠? 지금 바로 출발해도 되죠? 현재 57분이고요. 점검이기 때문에 빨리 가겠습니다. 59분 되면은 강화 때립니다, 바로. 이야, 사복 지렸다. 한 번 더. LP 워커 정도는 뭐 얼마 안에서 붙을 듯. 그러게요. 막간에 딱 가기 좋은 스케줄인데. 단위 잘 쓰세요, 형님. 축하드립니다. 피파 서버 문 닫기 3분 전. 이제 2분 전. 마지막 강화입니다. 자, 스네이더 마지막. 자, 스네이더 재물. 떠리로 서비스 좀 주나 피파. 그러게요. 아, 진짜 줄라나? 내가 봤을 때 저거 5카 저거 터트려야 된다. 그죠? 저 놔두고 하면은 5카 너 붙였으니까 저거 터져 이렇게 할 것 같은데. 터트리고 간다. 비달도 사카 가야 돼요, 형님. 자, 58분. 오케이, 됐어. 형, 저거 비달도 가야 되나요? 비달? 비달은 안 갑니까? 오케이. 자, 워커 43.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이, 설마 터지겠어, 진짜. 조스님 어서오세요. 하나. 59분입니다. 자, 막간에 떠리로 하나 주나요? 둘. 셋. 시간 없다. 빨리 해야 된다. 넷. 오팅은 할 수 있겠죠? 마지막 오팅. 레디 스타트. 아우, 좋습니다. 뭐 이거 터지면은 진짜 탱볼 강화한다 하면 안 되지. 5억 1,490만원. 워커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잘 쓰세요. 축하드립니다.